토마토 300g 잘라놨는데 대저토마토가 커서 두 개를 잘랐더니 300g 정도가 됐어요. 그리고 오늘은 이거 부라타. 제가 치즈를 진짜 좋아하는데 부라타 치즈를 하나 곁들여가지고 먹을 거예요. 이제 칼로리 이거 아니 여기지. <laughs> 칼로리 여기에 있는 거대로 계산을 했을 때 이 부라타가 한 개에 거의 77g 정도 돼요. 그래서 하나당 195kcal. 그래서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이것도 다 영향이 있습니다. 저처럼 감량 기간을 좀 타이트하게 잡으셨다면 누적되는 마이너스 칼로리를 좀 유연하게 유지하기는 좀 어려워요. 하지만 좀 더 감량 기간을 길게 잡으시면 조금 더 마이너스 칼로리를 좀 천천히 누적시킬 수 있겠죠? 그래서 이 맛있게 생긴 부라타 하나를 곁들일 거예요. 짜잔! 이제 여기에다가 올리브 오일이나 알룰로스를 좀 곁들여도 좋고, 아니면 저처럼 좀 급격한 감량이 필요하다 라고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그냥 이대로 드세요. 네. <laughs> 그럼 안녕!